어휴.
와, 하이리.
와.
와, 이렇게 높은 데를.
해리가 올라가고 있어. 어휴.
와, 저 아래로, 아래서 봐봐요.
아, 나 떨어질까봐 뒤로 못 가겠어.
얼마나 높은데, 혼자. 와, 와, 궁금한.
와. 저 높은 곳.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와, 어떻게. 하이리도, 하이리도 돼 있대.
어.
무서워. 한 번 더. 하이라!
하이라.
하이라.
얼마 안 남았어. 화이팅! 야, 처음으로 2층으로, 2층 혼자 오르고 있어요. 우와. 우와. 와, 간다.
이게 위층도 막는 게 아니라 아래층도 막아야겠네.
아, 2층 막아야 되겠구나.
헉, 이렇게 높은데.
와. 오.
와, 이렇게 높은 데를 혼자.
엄마 목소리 듣고.
하이라. 와.
하이라 엄마 이쪽까지 가 이제.
와. 여봐요. 여기까지 끝까지 올라왔어요. 예. 끝까지 올라와서.
우와.
이쪽도 와.
이치. 어.
보자. 어우, 우리 하엘이.
어. 이제 넓은데.
우와. 이 머나먼 여정을, 여정을
중간 지점.
야 하이리 여 이, 이제 하이리 여행이야 이게?
어드벤처 하고 있네요. 어, 어, 어.
아래층부터
와.
하엘아 비켜봐. 어짜.
와.
엄마한테까지 왔어요.
엄마 이쪽까지 가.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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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여기 있어, 아빠도. 아빠도 여기 있어.
아, 누가 뒤에 따라왔었는데?
아, 여기 와요.
어? 엄마는 다 여기 있어. 누가 한 명이 빠졌어? 하람이 오빠가 없어?
하람이 오빠 잠들었지? 일라요.
하람이 오빠를 데려와야 되는데 했어?
우와. 2층 등정 성공! 우리 하엘이 2층 등정 성공했어요. 자, 어.
낯익는 드럼 한번 만져주시고.
Wow, there you are.
다시.
거기는 조심해, 하엘아. 그거 팍 넘어져. 일로 와. 엄마한테 와요, 엄마.
해라, 여기 너 장난감 여기 장진이 일로 와서 놀아야지.
어, 일로 와요.
여기. 일로 와야지.
힘든가 봐. <laughs> 아, 힘들었나 봐요.
그럼요, 산, 어, 자기보다 키가 몇 번, 몇 배나 되는 산을 정복했는데. 계단산.
와, 걸어서 여기까지 왔어요.
거기서 한번 일어서주고, 어, 한번 코스에, 코스.
어, 자, 우리 하엘이, 자, 어, 또.
운동 코스. 하이리 운동 코스.
어? 어, 어, 안아주질 않아, 아빠, 엄마가, 그지?
우와, 하이리 힘들단 말이야. 여기 피아노 한번 치고, 피아노 한번 치고.
어, 어.
옳지, 옳지. 틀어줘야지. 어, 피아노 한번 치고. 옳지. 예, 이제 하엘이 아직도 왔죠?
야,
네, 우리 천사, 아기 천사 이렇게, 어, 이렇게.
아이고, 애썼어요.